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
네, 오늘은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혹시 성경책이 안 됐으면 자막을 보시고요. 자, 또 합독하겠습니다. 자, 개역개정으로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칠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창세기 첫 창조는 뭐였습니까? 창세기의 첫 창조는 빛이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하나님은 빛을 창조하셨고 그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고 5절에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헛갈리는 것은 분명히 빛이 이렇게 창조되었는데 넷째 날에 다시 낮과 밤이 나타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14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공상에 광명체를 이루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넷째 날에 다시 광명체가 나고 낮과 밤이 갈리는 것을 보게 돼요.
이는 넷째 날이니라.
그런데 그 뒤에 보면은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룬다고 했으니까 분명히 지금의 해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럼 앞에 그 빛은 뭐냐라는 거죠. 자, 요한복음 1장으로 가겠습니다. 함께 읽어보세요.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 그 빛은 어떤 빛이었는가? 바로 창조하는 빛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요한일서 1장으로 더 점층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장 5절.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우리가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라. 하나님은 뭐라고요? 자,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빛이 창조했다고 했고, 요한일서에서는 그 하나님이 바로 빛이다라고 결정 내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창조 앞에 나타난 빛은 태양계의 물질적인 빛이 아닌 하나님의 성품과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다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창세기 1장 3절에 있는 그 빛은 바로 그 빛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 이 성경 말씀을 마음에 두시고 오늘 말씀을 들으면 훨씬 깨닫기가 편할 것입니다. 첫 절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래서 나를 따르면 너희들은 어둠에 있는 것이 아닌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 이 예수님의 말씀이 조금 우리가 이해가 갈 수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예수님 바로 내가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그 뒷부분에 이 빛을 가리켜 생명의 빛이다 라고 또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요한복음에서 이 생명이 들어간 예수님의 선포를 여러 차례 보게 되었죠. 뭐의 생명의 뭐, 생명의 뭐 이렇게. 처음에가 뭐였습니까? 예수님은 이스라엘 광야 시대에 하늘의 만나를 이렇게 주심으로 인해서 먹여줬던 그것을 기념하기, 그것을 예표하기 위해서 그 실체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오병이어 사건을 내십니다. 그렇죠? 그렇게 표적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표적은 뭐라고 그랬죠? 본질을 가리키는 것. 그러니까 그 표적을 통해서 예수인 나다, 그게 그 만나 자체가 나다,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표적을 했을 때 사람들의 어떤 반응이 있었느냐? 오로지 먹는 거에 대한 반응, 나를 채워주는 거에 대한 반응. 그래서 그걸 썩어질 양식이라고 했죠, 예수님이. 그것으로 사람들이 몰려들 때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것이 바로 내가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즉 나로 인해서 너희는 사는 것이지 세상의 음식이나 물질이나 그런 것으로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신 거였어요. 자, 그 이후에는 뭐가 나왔습니까? 생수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우리 지난주에 봤죠? 그리고 오늘 빛에 대한 것. 그런데 생수와 빛에 대한 것이 이 8장 초막절이라는 절기 안에 예수님이 선포하셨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첫째는 뭐였습니까? 생명의 물이었어요. 초막절은 광야의 삶을 지켜준 것에 대한 감사로 지켜지는 절기였습니다. 광야 동안 굶주리지 않게 해주시고, 광야 동안 그 신발이 닳지 않게 해주시고, 광야 동안 굶지 않게 해주시고, 광야 그 40년 동안 목마르지 않게 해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그것에 감사하는 것에 기념하는 것이 초막절이에요. 그래서 그 텐트를 치고 거기서 그것을 경험해 보는 거였습니다. 자, 광야 때 하나님이 목말라 하는 백성을 위해서 무엇을 했죠? 반석에서 생수를, 샘물을 내어준 사건. 바로 그 사건을 재현하기 위해서 이들은 초막절에 성전에다가 물을 갖다 붓는 그런 행위를 했습니다. 그것은 반석을 적셨던, 반석에서 나왔던 샘물에 대한 그런 예표 때문에도 했고, 또 한 가지 뭐였냐면 에스겔서 우리가 지난주에 봤듯이 하나님이 떠났다가 다시 성전에 임재하셨을 때 나타났던 현상이 뭐였느냐? 성전 밑에서 물이 흘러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그 물은 바로 성령의 충만을 얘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기념하기 사람들이 열심히 갖다 물을 더 부었다는 거죠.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하나님이 계심으로 인하여 나오는 생수, 그 성령을 인간들이 물을 붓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오느냐는 거죠. 그곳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했어요? 나에게 와서 마셔라. 내가 곧 생명의 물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오늘 초막절에 있는 그 두 번째인 빛에 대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빛은 왜 초막절에 이 빛이 나왔을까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였던 것 두 기둥이 있었어요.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는 불기둥, 또 하나는 구름기둥입니다. 불기둥은 밤에, 그리고 그렇죠. 낮에는 그 뜨거운 햇빛을 가려주는 구름 기둥으로 그를 인도해 줬다는 거예요. 즉 불기둥과 구름 기둥이 두 개가 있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게 변했다는 거예요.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 기둥이 됐다는 거예요. 두 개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예요. 그래서 이 초막절 동안은요, 이 불기둥에 대한 개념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셨던 그 불기둥을 기념하느라고 굉장히 큰 촛대를, 금촛대를 세워서 불을 밝혔다고요. 근데 그 불이, 금촛대가 얼마나 큰지 그 예루살렘 그 마을을, 그 성전 주변을 다 환하게 비칠 수 있을 만큼 컸대요. 인간의 참 대단해요. 그래서 그 촛대의 불이 절대 꺼지지 않도록 계속 기름을 갖다 붓고 하는 행위를 계속 했다는 거예요. 지금 바로 그 행위가 이루어지고 난 마지막 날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냐? 내가 그 불기둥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바로 그 빛이다.
너희가 비추는 그런 인위적인 빛이 아닌 바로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그 빛, 그 생명의 빛, 그 빛 바로 나 메시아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복음에는요, 나는 이다라는 무언가가 있어요. 나는 이다. 이걸 보고 예수님 자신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인간의 행위에 대한 본질이 무엇이냐를 우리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나는 이다는요, 헬라어로 ἐγώ εἰμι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 단어가 표현하고 있는 것은 이 말의 유래가 구약의 출애굽기에서 그 뿌리가 있음을 우리가 공부하게 됩니다. 자, 출애굽기 3장 14절에 보면은 모세가 광야에서 양을 치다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갔더니 뭐 이제 애굽 가서 내 백성을 구출해내라 이런 얘기를 해요. 맨 마지막에 도대체 당신이 누구를 내가 누가 보내서 왔다고 할까요? 그럴 때 그 질문에 하나님이 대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되 뭐라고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라. 이것이 바로 영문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나와요. 이 헬라로, 히브리어로 보면요, 이걸 보고 하야, 아쉐르 하야거든요. 근데 하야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하야가 어디서 나오죠? 하야는 창세기에 나옵니다. 창세기에 하나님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사람이 된지라. 그 된지라가 바로 하야예요. 되었다. 존재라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있는 것이 있다. 무에서 유를 만들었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출애굽기의 말은 바로 내가 스스로 있다라는 거예요. 난 스스로 있다. 나는 나로서 존재한다는 뜻이죠. 그것이 바로 영어인 I am who I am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제가 했죠. 이렇게 히브리어는 하야 아쉐르 하야고요. 영어로는 I am who I am이고 창세기에는 생명이 되니라. 이것이 하야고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 우리는 나는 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빛이다. 나는 생명의 물이다. 이 계속 이것이 바로 뭐냐면 나는 존재한다 라고 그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성경을 잘 아는 유대인들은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금방 알았어요. 절기 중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초막절에 내가 곧 광야에 있던 불기둥이 된다. 그 불기둥의 존재인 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유대인은 분명히 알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반석의 생수의 본질이신 생명의 물이셨고요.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이끄시고 보호하고 불기둥, 구름기둥의 본질이신 바로 세상의 빛, 생명의 빛이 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모든 어떤 형상적인 것을 보지 말고 여러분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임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요, 바로 이 빛을 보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 떡을 먹는 자가 되지 않고 그 떡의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를 와 합해지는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시는 그 생수를 마시는 자가 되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 우리가 영적인 눈이 띄어져야만 합니다. 영적인 눈이 감기면 아무리 예수님이 그 앞에 와서 내가 이다라고 외쳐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바로 그런 자들이었던 거예요. 본질을 보지 못하는 영적인 맹인들. 우리가 그런 맹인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 본질을 앞에 두고 전혀 예수 그리스도를 느끼지 못하고 있었죠. 아니, 보지 못하고 인정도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예수님의 이 선포에 유대인들은 비난과 반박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자기가 자기를 증거하는 것은 증거가 되지 않는다라는 율법이었어요. 그들은 그렇게 율법에 갇혀 있었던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아주 율법적으로 철저히 아주 지키는 그런 집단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율법은요, 우리 죄인을 고발하는 것에 쓰이는 것이지 그 율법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하나님이 주신 것은 우리가 지킬 수 없게 만들으신 것이 아니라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죄인은 절대로 율법을 행할 수 없어요. 율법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법입니다, 여러분. 율법이 폐하여졌다, 율법이 없어졌구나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가면 우린 바로 이 율법대로 살아갈 것인데, 우리가 이 법, 그러니까 괜히 우리가 자꾸만 강요적인 것을 생각하는데 우리가 가장 좋아하게 살아가는 것이 이 율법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죄를 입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그 좋은 조건이 아주 너무 지키기 힘든 율법적 강제 조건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율법은 이 죄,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드러나게 하는 것에 사용되는 것입니다. 자, 13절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다. 바로 율법으로 지금 들이대고 있는 율법의 조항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에 자기를 증거할 때는 꼭 자기 혼자서는 증거가 안 되고 누군가 다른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법을 제정해 주셨어요. 민수기 35장 30절 한번 보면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여러분 나는 살인 안 했으니까 하지 마세요. 이미 가인이 살인을 했고요. 우리 계속 살인자, 그 사단에 우리 사로잡혀 있는 죄인입니다. 자, 하나님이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속하셨어요. 아멘. 아, 예. 두 가지 얘기를 하니까. 자, 읽어봅시다. 살인한 자는 증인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아라. 나와 있어요. 신명기에 보면 죽일 자를 두세 사람이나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아라 라고 나와 있고요. 또 하나 신명기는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자기 백성에게 법을 제정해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들이 그걸 가지고 들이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속뜻을 우리가 잘 모르는 상황에서 성경이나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는 성품이라는 걸 가지고 기도할 때 그것으로 들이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선하시다면서 이러실 수 있습니까? 이런 기도. 우리 그런 기도 할 수 있죠. 하나님은 사랑이라시면서 이렇게 저 사람이 죽어가는 걸 보시기만 하실 겁니까? 이것이 바로 뭐냐면 율법으로 들이댄 바리새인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요만큼 알아요. 내가 아는데 당신 이러면 안 되지. 이런 교만이에요. 우리는요, 기도할 때 이렇습니다 아니면 저렇습니다 라고 기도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이런 분 아니십니까? 라고 기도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훈계하는 거예요. 자, 14절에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다는 의미는요, 예수님 스스로는 뭡니까? 예수님 스스로는 바로 참이에요. 토부, 선함, 순결함, 진리. 그렇기 때문에 내 증언은 진리이기 때문에 내 증언은 참되다.
그 두 번째는 뭡니까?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어떻게 아십니까? 예수님을 누가 보내셨죠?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해야 될 것을 누가 가르쳐 주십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세요. 그런데 지금 유대인은 하나님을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믿는다고는 하죠. 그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있어요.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을 율법이나 조항이나 자기들의 어떤 종교적인 행위로만 알고 있지 하나님의 본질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무슨 얘기를 합니까? 너희는 하나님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나를 하나님을 알았다면 나를 알았고 네가 나를 안다면 하나님을 알 거다라는 그런 서로 간의 쌍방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역사 가운데 순종하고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내가 어디서부터 왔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고 내가 다시 언제 돌아갈 거를 예수님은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전혀 알지 못하는 거죠. 15절 볼게요. 자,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라는 것은요, 너희는 외모나 순수한 이성이 아닌 정략적이고 욕망적인 눈에 보이는 외형적으로 판단한다라는 뜻이죠. 우리는 늘 외형을 보고 판단합니다. 상황과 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 거의 70, 80% 이상을 아마 의존하고 있어요. 첫인상 또한 세상의 가치 기준이 주는 것으로 우리는 또 사람들이나 모든 사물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누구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는다고요. 너희는 나를 정죄하기 위하여 판단하지만 나는 그렇게 사람들을 위하여 정죄하기 위해 판단하지 않는다. 나는 내 판단은 오직 구원하기 위해서 판단할 뿐이다. 예수님의 목적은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초림은 심판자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초림은 구원자로 오신 거예요. 그러나 재림은 분명히 심판자로 오십니다. 그때는 결코 용납됨이 없습니다. 그때는 그 당신의 불꽃 같은 눈에 우리를 판단하실 거예요. 예수님은 그 죄에 대해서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 16절 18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니라. 예수님은요, 자신이 있는 곳 어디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당신의 사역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나는 어디로 오고 어디로 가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셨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홀로 판단을 한다 하더라도 그 순간 동시에 두 분, 하나님과 예수님, 이렇게 두 분이 계시고 거기에 성령님까지 세 분의 증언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 당신에 대한 증언은 정확하다, 완벽하다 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친절한 설명에도 그들은 보지 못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영적 어둠입니다. 영적 어둠은 무서워요. 보통 영적 어둠은 어떤 사람에게 오느냐? 초신자에게 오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종교생활을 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종교의 껍데기가 단단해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딱딱한 것이 아니라 내 습관 가운데 딱딱해졌기 때문에 진정한 진리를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늘 유연해야 됩니다. 늘 성경을 봐야 되고 늘 새로운 것에 감동해야 되고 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는 계속 새로워져야 돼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것은 한 번 새 것 되고 끝나는 것이 아닌 날마다 날마다 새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새 창조인 거예요. 19절 함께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오늘 이 말씀 하시지 않습니까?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는 유대인으로서 그렇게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이 주신 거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살아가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너희는 사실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다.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에게는요, 영적인 사모함이 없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어요. 영적인 사모함이 바로 믿음입니다. 내 거, 내 어떤, 내 마음에 드는 것을 믿는 걸 보고 믿음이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수긍이 돼서 믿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비록 수긍되지 않더라도, 비록 내가 깨달아지지 않더라도 말씀하시니 내가 그것에 순종하는 그것이 믿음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했어요. 내가 보고 내가 하는 것은 그걸 인식한다고 해요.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직 육적인 열심만에 그런 바리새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교만으로 이어졌고 그 교만은 영적인 눈 닫혀버린 상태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사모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 안에 오늘 내가 하나님을 알겠다고 하는 사모함이 얼만큼 있습니까? 아무리 은혜가 값없이 주어졌다고 하지만 그것은 가치가 없어서 값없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걸 착각하시면 안 돼요. 사랑하는 자에게 사랑은 값으로 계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값으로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계산할 수 없는 큰 값어치가 있다라는 것이지, 은혜가 나에게 거저 주어졌다고 해서 아, 이건 아무 가치가 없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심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은혜를 받기 싫다라는 것이에요. 즉 내 삶이 풍요로워서 별로 하나님의 은혜 같은 거 별로 받고 싶지 않아요. 뭐 주시면 받겠죠. 그러나 안 주셔도 괜찮아요. 나 등 따시고 배불러요. 그러면 그분의 사랑을 거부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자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못 받고 있다라고 자꾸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는 온 우주, 이 우주 피조계를 오늘도 덮고 있어요. 제가 어느 날 누구의 간증을 한 사람 들었는데요. 기도를 해도 기도가 안 들리고, 자기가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찾는데도 안 되고, 자기 삶이 자꾸 어려워지고 힘든 가운데 믿음이 자꾸 안 좋아지더래요. 어느 날 자기가 정말 각오를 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게 아무 소리가 안 들려서 잠을 자는데, 어느 날 잠을 자는데 꿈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뭐냐? 비가 막 오는데 사람들이 비를 맞으면서 그렇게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은 비를 맞아 좋아하는데, 근데 자기는 빗방울이 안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자기한테. 그래서 쳐다봤더니 자기가 커다란 우산을 쓰고 있더라 하는 거죠. 그 우산은 뭐겠어요? 자기의 교만이에요. 자기의 단단한 뭐라고 해요? 습성이라고 해야 되나? 껍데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쏟아짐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그들이 손에 아무것도 없지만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받는 자는 나의 것을 들이밀지 않는다. 고린도전서 14장 12절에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여러분, 이것은 바로 고린도전서 사랑장에 나옵니다. 너희가 사랑을 구하고 너희가 방언을 구하고 은사를 구하고 모든 은혜를 구하려면 사모하라. 그 사모함으로 나아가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원하십니까? 원하십니까? 아멘. 구하십시오. 후히 주시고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주시는 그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바로 그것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자꾸만 주님 오늘도 돈 주세요. 오늘도 로또 당첨하게 해주세요. 이러니까 왜 누리고 흔들어 주신다더니 왜 안 주시지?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오면 그 하늘의 금은 보화가 내 안에 가득 쌓이고 넘치고 눌러 흔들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하여 그 생명의 떡을 먹는 자, 생명의 물을 마시는 자, 그 생명의 빛을 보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눈이 당신의 생명의 본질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세상 것과 나의 껍데기를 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순수하게 구하여 나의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 그 은혜의 단비 가운데 뛰어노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누워 쓰러져 있으면서